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기현 대표의 사퇴로 지도부 공백 사태를 맞은 국민의힘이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를 선택했습니다. 전당대회로 새 대표를 뽑는 대신 이참에 야권보다 한 발 앞서 전열을 정비해 넉 달 앞둔 총선을 준비하겠다는 판단으로 보입니다. 먼저 윤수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은 이른 아침부터 긴장감 속에 긴박하게 움직였습니다. 삼선 이상 중진 의원 모임을 열어 의견을 들었고 바로 이어 최고위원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공석이 된 당 대표 자리엔 윤재옥 권한대행이 앉았습니다.
온전히 혁신의 그릇으로 옮겨 담아 총선 승리에 결연한 의지로 당을 정비하고 국민의 마음을 다시 얻는 데 당력을 집중하겠습니다.
현 지도부는 물론 전현직 다선 의원들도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리는 데 이견이 없었습니다. 어수선한 당 안팎을 수습할 비대위원장을 찾는 게 관건입니다.
두루두루 인망 있는 사람을 하자. 공감대가 많은 사람을 해야 된다. 그런 원론적인 얘기만 하고.
뭐 구체적으로는 사람을 뭐 논의되고 한 건 아니고 어쨌든 비대위 체제가 불가피하다라는 그런 공감대는 있는 것 같고.
비대위원장은 총선이 채 넉 달도 남지 않은 시점에 당을 선거조직으로 신속히 전환하고 공천 과정에서 발생할 내부 갈등을 관리해야 하는 책임이 놓여 있습니다.
국민의 공감을 얻을 수 있는 분, 총선 승리라는 지상과제를 우리가 그 달성하는데 능력과 또 실력을 갖춘 분, 뭐 그런 기준으로 물색을.
당장 하마평에 오르는 사람들 가운데 한동훈 법무장관은 정치 경험이 전무하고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은 한 장관과 마찬가지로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 측근인데다가 민주당 출신인 게 걸림돌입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다소 유력하다는 전망도 있지만 양평 고속도로 의혹 등에서 윤 대통령을 엄호해왔기에 용산과의 거리두기가 관건입니다. 네덜란드 방문을 마친 윤 대통령의 내일 귀국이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비대위 얘기 좀 하셨을까요?
권한대행께서 당내 중지를 모아, 모으시지 않겠습니까? 좀 지켜보시죠.
국민의힘은 내일 비상의원총회를 소집해 의원들의 의견을 수렴한 뒤 가급적 다음 주 비대위를 출범시키겠다는 방침입니다. MBC 뉴스 윤수환입니다.
누가 비대위원장을 맡을 것인가? 사실상 여당의 총선 사령탑 역할인 만큼 당 안팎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러 인물이 거론되고 있는데 여권 내에선 이번만큼은 윤심이 작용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구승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출판 기념회에 참석한 나경원 전 원내대표는 후임 비대위원장의 스피커가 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존재감 있는 분이 맞겠다고 본다며 현재 대통령실에 종속된 당정 관계를 비판했습니다.
비대위원장이 누구냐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인 지금의 여권의 정치작동 시스템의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비대위 구성에 당정관계 재정립이 전제되어야 한다고 말하면서 공천 과정에 대통령실 입김이 미칠 것을 우려했습니다.
장관이나 수석 등 정부 요직을 거친 분들의 지역구 쇼핑 이야기 같은 것을 나오는 것은 국민들에게 굉장히 어, 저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대통령실 관련 인사가 유력 비대위원장 후보로 거명되는 데 대해선 거침없는 쓴소리도 나왔습니다.
정말 이런 단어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사리판 되는 겁니다. 이거 진짜로 총선에 대해서 당이 감이 없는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지지층에 대해서도 등에다가 칼 꽂는 일입니다.
이미 수도권 위기론이 팽배한 가운데 여당으로선 총선을 지휘할 사령탑만큼은 용산에 내줄 수 없다는 절박함이 엿보입니다.
네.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이게 과연 당정 관계의 음. 그런 그 긴장 관계를 유지하거나 음. 또는 용산에 대해서도 쓴소리를 할 수 있는 음. 그 분이냐라는.
당정 간의 관계가 재정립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장악력을 발휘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따라서 윤심이나 차기 주자란 꼬리표가 달린 인사보다는 참신성에 무게를 둬야 한다는 의견까지 당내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구승은입니다.
이렇게 비대위원장 고르기에 고민이 깊은 건 당정관계에 대한 당 안팎의 우려가 크기 때문입니다. 김기현 대표 체제 내내 여당이 용산 여의도 출장소란 꼬리표를 떼지 못했고 그 결과가 보궐선거 참패였다는 비판 속에서 달라진 비대위가 아니면 총선 전망 역시 암울하다는 위기의식이 커지고 있는 겁니다. 조희원 기자입니다.
시작은 이른바 김장연대였습니다. 삼팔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출마를 결심한 김기현 의원이 손을 잡은 사람은 친윤석열계 핵심 장제원 의원이었습니다.
맛있는 김장도 담그고 영양가 풍부한 식단 만들어서 부산도 대한민국도 발전시키는데 저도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지지율 최하위였던 김기현 전 대표는 대통령과 눈빛만 봐도 통하는 윤심 후보로 떠오르면서 당대표가 됐습니다. 이후 김기현 지도부에 붙은 꼬리표는 용산의 여의도 출장소였습니다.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 등 윤 대통령의 이념 강조가 논란을 자초했을 때도 용산을 향한 목소리는 없었습니다. 여론이 좋지 않았던 인사 논란에도 대통령을 향해 민심을 제대로 전달하지 않는다는 비판 속에도 김 전 대표의 체제는 유지돼 왔습니다. 지난 시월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여당 지도부의 무기력은 정점을 찍었습니다.
후보를 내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던 김 전 대표는 유죄 확정 판결 석 달 만에 대통령이 사면한 구청장을 다시 후보로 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죽 신임을 했으면, 아, 특별 사면을 복권, 아, 김태우가 되면 대통령도 밀어주고 서울시장도 밀어줄 것 같은데.
대통령 특별 사면을 앞세워 논란의 후보를 공천해서 강행했던 선거 결과는 십칠 점 일오 퍼센트의 참패였습니다. 선거 다음 날 이른바 김행랑 논란을 낳았던 김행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지명 철회를 용산에 권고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더 많이 얻을 수 있도록 맞춤형 대안을 마련하겠습니다.
김 전 대표는 혁신위가 강조한 희생의 핵심 대상으로 떠오르면서 결국 구 개월이 좀 넘어 사퇴했습니다. 최종 사퇴 결정에도 윤 대통령의 의중이 전해진 것으로 알려지면서 출범부터 사퇴까지 김 전 대표는 윤심 논란을 벗지 못했습니다. 김 전 대표 측 인사는 김 전 대표가 당 최대 적폐인 것처럼 공격을 받아서 억울해하고 있다며 발표 직전까지도 당 대표직 사퇴 여부를 고민했다고 전했습니다.
전투에 졌는데 지휘관은 지금 멀쩡하게 지금 네덜란드에 계시고 사실 군단장 정도를 지금 이제 원흉으로 몰고 있는 건데.
선거를 넉 달 앞두고 당대표의 조기 퇴진 사태를 맞은 국민의힘의 출구 찾기는 윤 대통령의 국정기조 변화에 대한 요구가 어떻게 나타나느냐에도 달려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역시 기류가 심상치 않습니다. 신당 창당을 공식화한 이낙연 전 대표가 공세 수위를 높여가는 와중에 이번엔 당내 비주류 의원들이 공개적으로 이재명 대표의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인적 쇄신 요구에다 선거법 논란까지 뒤숭숭한 상황인데 이재명 대표는 혁신도 중요하지만 통합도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김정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비명계로 분류되는 민주당 의원 네 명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거론하며 대표직 사퇴를 공개 요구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당대표의 무죄를 믿고 싶지만 많은 국민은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총선을 앞두고 민주당이 직면한 리더십 리스크의 본질입니다.
이재명 대표 등 지도부가 물러가고 통합비대위를 꾸리면 공천 욕심을 내려놓겠다고 했는데 불출마 선언을 검토하는 의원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신당 창당을 공식화한 이낙연 전 대표는 공세 수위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이 정치 암흑기에는 민주당의 책임도 상당 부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사퇴 요구는 일부 비주류에 그치고 있지만 초선 의원들만 불출마 선언에 나서는 상황이 옳지 않다는 위기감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흐름은 분명히 형성될 거고 네. 그게 강제적 방법에 의한 것일까 아니면 음. 본인의 자발적 선택에 의할 것인가의 문제 그리고 시기적인 차이의 문제가 있을 뿐이지.
그렇죠.
박지혜 변호사에 이어 이 호 인재로 엔씨소프트 출신 이재성 씨를 영입한 이재명 대표는 일단 단합과 단결을 강조하며 논쟁 확산을 차단했습니다.
혁신도 중요하고 통합도 중요하고 이 두 가지의 지향들을 잘 조화하는 게 정말로 중요할 겁니다.
또 김부겸, 정세균 두 전직 총리를 이르면 다음 주 차례로 만날 계획인 걸로 확인됐습니다. 잇단 쇄신 요구와 맞물린 선거제 논의는 오늘 의원총회에서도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일찌감치 병립형 회귀로 입장을 정한 상황에서 퇴행은 막아야 한다는 당내 여론과 당 지도부의 현실론이 부딪히고 있어 또 다른 분란의 불씨가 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정우입니다.
미국 중앙은행이 내년에 금리를 내릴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전 세계 증시가 동반 상승했습니다. 우리 시장도 오늘 주가는 올랐고 금리는 떨어졌습니다. 우리 경제를 짓누르던 미국발 고금리 환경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라는 기대 때문인데요. 오늘 같은 환호가 얼마나 이어질 수 있을지 이성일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고 앞으로 일 년 동안 세 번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내릴 수 있다. 오 퍼센트를 넘은 고금리에 주눅들었던 미국 주식시장은 미국 중앙은행의 논의 결과 발표를 듣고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사상 최고치로 올랐습니다. 한때 구 퍼센트를 넘었던 미국 물가가 삼 퍼센트 초반으로 안정세를 보이면서 중앙은행이 내년 봄부터 당장 금리를 인하하게 될 것이라는 전망 덕분이었습니다. 우리 주식시장도 일 퍼센트 넘게 오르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올 초부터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를 유지하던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릴 여유를 갖게 됐기 때문입니다. 시중금리는 당장 크게 떨어졌고 천칠백조 원을 넘는 가계대출 이자 부담이 가벼워지게 됐습니다. 불안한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하지만 모든 걱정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미국과 달리 우리 물가는 여전히 상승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금리를 인하하더라도 코로나 팬데믹 당시처럼 일, 이 퍼센트 수준까지 내릴 수는 없습니다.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피에프 부실처럼 고금리와 시장 불안을 핑계로 미뤄뒀던 구조조정도 서둘러야 합니다.
지금 어, 낮, 어, 낮춘 어떤 점도표 상의 금리도 여전히 이제 사 퍼센트 중후반 이제 수준이고요. 단기간 내 그런 코로나 이전 환경으로 가기는 좀 어렵, 어렵지 않겠느냐.
미국 중앙은행이 실제로 금리를 낮추는 시점이 언제일지부터 지켜봐야 합니다. 미국의 임금, 생필품 물가가 다시 오르면서 금융시장 기대만큼 금리를 낮추지 못할 가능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MBCNEWS 이성일입니다.